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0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아멘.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인 야고보와 게바, 요한은 바울에게 이방인의 사도로 사명을 다하라고 하면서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그것은 가난한 사람들을 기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기억하라는 것은 돌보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일을 전부터 열심히 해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을 닮습니다. 영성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넉넉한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인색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손을 펴십니다. 우리도 쥔 손을 펴고 넉넉하게 살아야 합니다. 7년마다 빚을 탕감하라고 하십니다. 안식년은 면제년입니다. 면제는 끝을 내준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의 끝을 내줍니다. 고통을 끝내줍니다. 끝을 내줍니다. 그러나 마귀는 자꾸 끝을 내주지 않습니다. 불씨만 남깁니다. 아직 끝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의 상처, 분노를 떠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끝을 내주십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가 회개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잘못에 대해 추궁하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용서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죄책감을 끝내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주님의 마음으로 인색하지 말고 넉넉한 마음으로 누군가의 아픔과 고난을 끝내주는 역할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넉넉한 마음을 가진 사람, 고난을 끝내주는 사람에게는 복을 주십니다. 신명기 15장 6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게 복을 주시리니 내가 여러 나라에 꾸어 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셨습니다. 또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사도행전 20장 35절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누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나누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나누는 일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손을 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은혜를 나누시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기 원합니다. 인색하지 않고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가며 우리 손을 펴서 누군가에게 힘과 격려를 주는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